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눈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아멘. 잠시만요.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은 어, 바울이 그의 권위를 주장하고 있는 내용이고, 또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바울이 몇 가지 근거들을 들어서 합법적인 특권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고, 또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은 어, 바울이 보이는 본입니다. 어, 그의 특권들을 희생하는 몇 가지 이유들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팔 장에서 우상에게 바친 제물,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정리를 다 해줬죠. 그런데 오늘 이제 내일장까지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에 대한 어, 그런 것들을 규명하고 있는 내용 중에 오늘은 자기가 어, 어떤 것을 누릴 수 있는 모든 특권들이 다 있다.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거 다 내려놓고, 어, 내려놓고 하나도 그, 어, 권리와 특권을 쓰지 않고 있다. 어, 쓰지 않고 있는 이유는 하나라도 복음 전하는데 어, 내가 헌신하고 싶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서 이 절 말씀해 보니까 바울이 자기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어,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라고 자기를 가리켜서 자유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 팔 장에서 이야기했었던 우상에게 바쳐진 그 제물, 이제 어제 설교 이렇게 들으셨지만 이 제물에 대해서 규정을 내려줬단 말이에요. 규정. 이제 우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주셨기 때문에 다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다 먹을 수 있는데 이게 구약법하고는 안 맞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법을 이야기를 해 줬단 말입니다. 그리고 아주 원론적이고 본질적인 이야기를 들면, 예를 들면서 우리가 음식을 다 먹을 수 있는데 혹 믿음 없는 자가 시험 들어서, 시험 들어서 교회 떠날까 봐, 하나님 떠날까 봐, 그래서 그런 자들이 있다면 자기는 아무것도 안 먹겠다, 영원토록 고기 입에도 안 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규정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자기의 지금 신분, 정체성, 자기 권리가 어떠한지를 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자유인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무슨 자유를 가지고 있을까? 이런 자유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 안에서 누리게 되는 모든 자유. 그런 자유를 어, 바울이 얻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유인입니까? 예수 안에서 세상에 얽매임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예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신 모든 그 영적인 은혜들, 그 다음에 삶 속에 또 말씀 속에 찾아오신 그런 모든 자유들을 다 누리고 계십니까? 혹시 세상에 막 얽매여 있지 않습니까? 죄악에 어, 얽매여 있지 않습니까? 정말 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했습니다. 완전 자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밖에서는 이 자유가 없는 모든 게 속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얽매임이 없으셨어요. 뭐에 얽매인 게 있으시던가요? 완전 자유하셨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다루고 있는 모든 성경 육십육 권, 그 안에 들어있는 율법, 그 다음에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그 다음에 주의 종들이 이야기했던 그 모든 것 다 누가 줬어요? 하나님이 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자체의 말씀이십니다. 그분은 이 모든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누리는 자유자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방식대로 살아가면 이 세상에 매임이 하나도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이라는 그 생활에 구속받고 계십니까? 자유를 누리시라 이 말이에요. 교회 생활에 억압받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신 게 너무 괴롭습니까? 아니에요. 자유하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일들을 행해 드릴 때 십자가를 지신 것까지 그 안에 영적 자유를 다 누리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들도 이 세상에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억압받으려고 구속받게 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다. 예수 안에 들어가서 그 말씀을 지킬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말씀을 순종할 때 누릴 수 있는 이 기쁨과 영적 자유함들이 무궁무진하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맛보게 되는 이 자유가 우리 안에서 풍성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에도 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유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삶에서 얽매임을 벗어나세요. 벗어나시고 오히려 그 말씀 속에 들어가서 말씀을 순종하고 지킬 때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와 칭찬과 영광의 일들을 한번 바라보세요. 절대 속박되지 않습니다. 꼭 자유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사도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사명을 받아서 사역하라고 보냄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런데 일괄적으로 어, 사도 바울은 자기가 사도이라고 주장을 해요. 근데 예, 이 바울을 사도라고 처음 불렀던 사람이, 세웠던 사람이 바나바예요. 그런데 이미 어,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서 그에게 다 보여주시고 사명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는 어, 사역 시작부터 그가 사명을 마칠 때까지 사도라고 주장하는데 단 한 번도 말을 바꾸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자기는 사도로서 죽을 때까지 어, 순교하기까지 사도의 직을 감당하고 가요. 참 멋있지 않으세요? 우리도 우리가 교회에서 받았던 직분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주시는 어떤 사명이든 그것을 받아서 죽을 때까지 감당하는 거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눈에 들어도 칭찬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걸 받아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 딱 걸고 사명 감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상을 예비해 놓으셨을까요?
사랑하는 이 바울은 사도의 직을 맡아서 생명 걸었어요. 자기 인생은 하나도 없어요. 뒤로 읽어봐도. 어떻게 하면 살아있는 동안 자기 권위 다 내려놓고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교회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도 다 내려놓고 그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도의 직을 감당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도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신다면 하늘의 즐거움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자기는 봤다 이 말이에요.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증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고린도 교회 자기가 전도해서 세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교회가 자기, 자기가 사역자로서 예우하는 것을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마땅히 일하는 종들에게 이런 예우를 어, 초대교회부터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야 그분들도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할 게 아닙니까? 오늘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어, 자기 정체성과 권위를 주장하고 있는 이것에 대해서 우리도 우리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아셔요. 우리의 정체성은 이 땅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거고, 우리의 모든 우리 안에 있는 은사와 능력들도 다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직분도 하나님께서 주셨고, 가정이라는 것도 줬고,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지위와 신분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으니 우리의 모든 신분 출처가 하나님 나라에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것을 이해했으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게 정확한 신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바울이 몇 가지 근거를 대면서 자기가 합법적인 특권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사 절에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있다. 나는 어, 교회가 어, 정말 교회 사역을 하고 전도 사역을 하는 나에게 먹고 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제공해야 될 그런 권리는, 그런 권리를 나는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한 예를 오 절에 들죠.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다 비용을 대는 거예요. 예, 사도들에게, 교회 지도자들에게 비용을 다 대서 그의 가족까지 이렇게 부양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런 것처럼 나도 그것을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칠 절에 어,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안 먹겠냐, 누가 양떼를 기르면서 그 양떼의 젖을 안 먹겠냐 이 말이에요.
다 그렇잖아요. 왜 포도 농사 짓고 왜 양을 길러요? 그거 먹으려고요. 하나님의 일도 똑같다는 거예요. 아니, 군대 가서 자기 비용으로 군 생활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아무도 없어요. 국가가 어, 이거 거둔 세금으로 그들에게 급여를 줘서 나라를 지키라고 비용을 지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는 비용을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 모세의 율법에도, 모세의 율법에도 그 얘기했잖아요. 구 절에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구약 율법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집에 일하는 일꾼으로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소에게 망 씌우듯이 그렇게 망 씌워 놓을 수 있느냐. 나도 비용 받아서 목구멍이 또 이게 먹어야 하나님 사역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약 법을 들면서 어 이렇게 받을 권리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십 절에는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십일 절에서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다하겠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십이 절 중반절에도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게 지금 구약법을 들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일하는 자가 마땅히 그것을 받아서 살게 되는 것을 합법적으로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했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가지고 제자들을 다 파송하는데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더냐라고 물었어요. 예, 전대도 차지 말라, 지팡이도 가지 말라, 두 벌 옷도 가지지 말라 하시면서 주께서 그들을 다 파송하셨는데 하나도 부족한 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주어서 살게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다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십오 절에서부터 보니까 나 이거 하나도 안 쓰겠다.
십팔 절에 그런즉 내 상이 뭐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하는 것이로다. 자는, 자기는 이 권리를 쓰지 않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이 하늘의 상급이라는 거예요. 나 상급 바라보고 그 권리를 다 내려놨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걸 다 받아버리면 내 상급이 뭐냐? 없지 않느냐. 그래서 바울은 상급 더 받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상급 받으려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주어진 사례 외에 몇 배로 더 일하는 거예요. 몇 배로. 우리도 직장 다니잖아요. 내가 받을 급여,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것만큼만 일해. 사장님이 쓰겠어요? 안 써요. 몇 배로 남겨드려야 돼요. 몇 배로. 그래야 사장님이 쓰는 거예요. 급여도 주고 더 많이 남기면 아니, 성과금도 주는 거예요. 아니, 자기 먹을 만큼만 버시려면 자기 사업 하시면 돼요. 자기 사업. 안 그러시면 일하는 직원이면 이, 이렇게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남겨드려야 돼요. 그럼 다 상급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일할 때 딱 그 직분만큼만 일하지 마세요. 직분만큼만 일하지 말고 몇 배로 하셔, 몇 배로. 기도요? 그래요. 그러면 교구에서 한 두 시간 기도하자 그랬다고 쳐요. 그건 교구에서 정한 기도고, 내가 상급 받으려면 거기에 몇 배로 기도하세요. 거기에 딱 정해진 만큼만 하지 말라 이거예요. 바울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방인을 위한 전도자로 이렇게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자기 목숨 드려버렸다니까요. 권리 다 포기하잖아요. 권리 다 내려놓고 상 받을 일들을 바라보면서 자기를 드려버려요. 얼마나 많이 남겨드렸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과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내가 그냥 먹을 만큼만 일하고 됐다, 절대 그러시지 마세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늘 바울이 가졌던 믿음의 일들, 이런 믿음의 일들에 꼭 도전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 바울은 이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다녔죠. 이걸 본 거예요. 모든 여정이 쉬운 게 하나도 없었어요. 쉬운 게 하나도 없었는데 어느 지역에 들어가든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이 있는 거예요. 예. 예비하신 영혼들이 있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바울과 같은 어, 복음의 사람으로 변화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어느 지역에 들어가든지. 오늘 또 우리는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살고 계세요? 어떤 기대감? 어, 명절 때, 명절 때, 지금 이제 명절 이제 들어갔으니까 명절 때 무슨 좋은 일이 있을까? 혹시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계세요? 어. 명절 때 이번에 명절 때 어떤 행복감이 있을까? 아마 애들은 그렇게 기다릴 것 같아요. 어른들은 아이고 반찬 그냥 여러 가지 하는 것 때려치고 시장에 가서 대충 사고 아니면 한, 한두 가지 정도 만들고 어떻게 하면 누가 한 끼나 먹고 그냥 빨리 갈까? 그리고 좀 두 다리 쭉 뻗고 누울까? 이런 생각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절도 이렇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줄까? 어떻게 하면 더 먹일까? 어떻게 하면 더 섬길까? 이런 마음을 가지면 명절이 행복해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명절하고 막 피곤하세요. 아, 그러면 이 몸을 어떻게 회복시킬까? 아, 영적으로는 또 기도해서 하나님 건강 달라고 회복시키고, 아니면 건강식도 또 가서 좀 맛있게 잡수시고, 어떻게 하면 더 이런 명절을 유익하게 보낼까 생각하면 명절도 그렇게 싫은 것만은 아니에요. 하나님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교회 다니면서 예배를 더 드릴까? 어떻게 하면 기도를 더 많이 할까? 어떻게 하면 더 전도를 많이 할까? 근데 바울은 가는 곳마다 이 동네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예비하셨을까? 어떤 사람들을 예비하셨을까? 어떤 사람이 믿어서 돌아올까? 어느 지역에 들어갔는지 자기 집을 열고 우리 집에 오시라고 오시라고 이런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이 동네에서 누가 그런 일들을 할까? 아, 그런 집이 있으면 들어가서 그 교회, 그 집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그래서 그 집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막 쏟아붓는 거죠. 쏟아붓는 거죠. 어. 세례도 베풀고 그 다음에 그 집이 하나님의 집, 기도하는 집 만들죠. 찬송하는 집 만들죠. 하나님의 말씀에 열매들이 있는 집 만들죠. 아, 이렇게 하니까 그 집에 막 열매들이 있는 거고 사람들이 살아나고 그 집에 또 사람들 막 모이게 해서 말씀 전하고 이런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나더라는 거죠. 그런데 아, 이 동네 가면 누가 내 멱살 잡을까? 이 동네 가면 누가 내 얼굴에다 침 뱉을까? 어? 어느 동네에 들어가면 나한테 또 돌 던져가지고 막 추방시키더니 어느 지역에 들어갔더니 데살로니가 같은 데 한번 봐보세요. 갔다가 아, 아, 빌립보 같은 데 가니까 깜빵에다 집어넣던데. 아, 이런 것만 생각하면 어떻게 주의 사명을 감당하겠냐 이거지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들을 기대하니까 어, 그는 계속해서 전진이야, 전진. 후퇴가 없어요, 바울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자기 권리까지 다 포기하면서 어? 자기가 그 뭐예요? 자족했잖아요, 자족.
자기가 먹을 건 자기가 벌어가지고 쓰면서 나머지는 자기가 자족하는 거. 그래요. 어, 십에서 일을 벌었다. 그럼 나머지 구는 주를 위해서 다 헌신한 거예요. 헌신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는 곳마다 열매가 풍성하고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육신이, 육신에서 영혼이 떠나, 떠나가면 천국 갈 것이고, 주님이 심판주로 오시면 이 육신까지 다 새 것으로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사람이에요. 거기가 우리 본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 합당한 일들을 행해 드리는 것이 가장 알맹이가 있고 풍성히 거둘 수 있는 열매 있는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다가 적을 두지 마세요. 절대 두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상급받을 일들을 위해 몇 배로 더 힘써서 땀 흘리시면 뛰세요. 뭘 해도 더 하려고 하세요. 더 남기려고 하세요. 그 일에 풍성한 은혜들이 하나님 나라의 보화창고에 차곡차곡 쌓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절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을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 그렇죠. 눈이 앞에만 <laughs> 고정돼 있어요. 야, 저기 뛰어가면 상 예비돼 있는데, 그런데 저 상은 한 사람밖에 못 받네. 네, 달리기니까 한 사람밖에 못, 못 받네. 이런 심정으로, 이런 심정으로 그는 앞만 보고 뛰었어요. 그리고 상 받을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바라봤어요. 우리 다 그렇게 뛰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세상은 절대 그냥 안 놔둬요. 갔다가 둘 쑤실 거예요. 누가 가, 관절 쳐가지고 인대 늘어날지도 몰라. 골절 생길지도 몰라. 아니면 어떤 사람처럼 기어서라도 결승 마지막 어, 골이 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 일들이 벌어질지 몰라도 우리는 기어서라도 가야 돼요. 왜? 마지막 결승점을 지나가면 거기에 상급이 예비돼 있어요. 세상이 막 주먹질해도 쳐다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능력들과 하나님께서 또 허락해 주실 수많은 영혼구원의 열매들을 바라보면서 앞만 보고 주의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믿음의 교회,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빈손 보이지 않고 십일조 감사헌금 일천 번제물 제목 제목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고 하늘 곳간에 쌓아 주옵소서. 그리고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은혜와 복을 주셔서 형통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이번 명절에 오히려 하나님 사단 마귀 권세의 시험 앞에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명절 잘 보낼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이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계실 터인데 그 입술의 기도가 사무엘처럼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져 응답받게 하옵소서. 교회를 시험하는 무리들이 있다 할지라도 주여, 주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신 것을 믿사오니 이 일들을 통하여서 크게 부흥성장하도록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